2025년 9월 18일 임영웅 뉴스입니다. 임영웅이 예능과 음악 모두에서 독보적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SBS 섬총각 영웅으로 9월 2주 인터넷 반응 분석에서 예능 출연자 전체 1위를 기록했는데요. 전현무, 김종국을 제치고 1위를 차지하며 압도적인 인기를 보여줬습니다. 섬총각 영웅은 임영웅과 절친들의 섬마을 라이프 예능으로 첫 방송 직후 넷플릭스 한국 시리즈 탑5에 오르며 화제를 모았고 3주 연속 화요일 예능 1위 2049 시청률도 꾸준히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음악 활동도 뜨겁습니다. 8월 29일 발매된 정규 2집 I am Hero 2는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을 포함해 11곡 모두 음원 차트를 석권했으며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인기 급상승 1위를 기록했습니다. 임영웅의 2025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HERO는 10월 인천 공연을 시작으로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전국 방방곡곡을 하늘빛으로 물들이고 있습니다.